자, 이번 시간에는 전에 했던 거를 복습하는 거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쭉 마음 편하게 들어주세요. 자, 우리 명령문 기억하시죠? 명령문. 뭐뭐 해라. 그쵸? 명령문은 동사가 나오고서 받는 말, 꾸며주는 말이 오는 거였어요. 기억하시죠? 자, stay here. 일반 동사가 왔네요. Be quiet. 비동사가 왔네요. 기억하시죠? 어렵잖아요? 자, 너의 숙제를 지금 끝내라. 그리고 거기에 5시에 있어라. 자, 동사 끝내라. 또 동사 있어라. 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finish your homework now and be there. Be there. 거기에 있어라. At 5. 이렇게 되는 겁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그냥 쭉 들어보세요. 그 다음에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이렇게 es 못 와요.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원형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비동사가 오면은 is나 are도 역시 안 돼요. 아시죠? 자, 그럼 다음 문장을 볼까요? 자, be eat your food. 뭐야, 두 가지가 있어. 안 돼요. 역시 안 됩니다. 둘 중에 하나만 돼요. 자, 근데 be your food 하면 뭐야? 너의 음식이어라. 좀 말이 안 돼. 그죠? 그러니까 이건 내용상 이상해요. 말이 안 되고 eat your food. 너의 음식을 먹어라. 아, 이건 되겠네. 그렇죠? 자, 부정명령문은 뭐냐? 똑같아요. 뭐뭐 하지 마라. 뭐뭐 하지 마라. 똑같은데 앞에 don't만 왔을 뿐이야. 나머지 똑같아요. 자, don't be angry. 화내지 마. 그런 얘기예요. 역시 don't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기 때문에 is나 are 이런 거 안 됩니다. 그리고 don't가 와야지 doesn't 안 돼요. 또 eat s 못 붙여요. 그렇죠? 그래서 don't eat food here. 여기서 음식을 먹지 마. 그런 뜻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문장을 해볼까요? 자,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바보 같은 너의 눈물 보이지 마라. 자, 돌아보다 look back, 후회하다 regret, 보이다 show. 다 일반 동사네. 그러죠? 그러니까 그냥 don't look back, don't regret, don't show your stupid tears. 그러면 됩니다. Your stupid tears가 너의 바보 같은 눈물을, 그렇죠. 요게 받는 말이 되겠죠. 받는 말. 앞에 두 개의 문장에는 받는 말이 없네요.
자, 이번에는 부끄러워하지 마라, 학교에 늦지 마, 너무 친절하게 하지 마 그랬어요. 자, 부끄러운 플러스 이다, 늦은 플러스 이다, 친절한 플러스 이다예요. 아, 이다가 있어? 그럼 뭐야? 비동사가 오겠네요. 그러니까 don't be shy, don't be late for school. 다음에 don't be too friendly가 되는 겁니다. 자, friendly 친절한, too 너무. 아시죠? 자, 그런데 don't you know this? 너 이거 모르니? 라는 거예요. 같은 don't가 오지만 이거는 부정 명령문이 아니에요. 왜? 주어가 있으니까. 그러죠? 그러니까 너 이거 몰라? 그런 뜻이 돼요. 부정 명령문 아니에요. 이건 의문문이에요. 자, 그 다음에 권유문은 뭐냐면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거예요. 그냥 외워주면 돼요. 특별한 게 없어요. 그래서 how about, what about 여기 같은 거예요. how 대신에 what이 올 수도 있어요. 자, how about, what about이 오면 뭐뭐 하는 게 어때? 그런 얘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how about, what about 다음에 이렇게 ing가 오는 거예요. Ing. 아시겠죠? 그 다음에 why don't we 그러면 우리 뭐뭐 하는 게 어때? 그런 얘기예요. 우리 뭐뭐 하는 게 어때? Why don't we 하면 우리 뭐뭐 하는 게 어때고, 만약에 why don't you 하면은 너 뭐뭐 하는 게 어때? 그런 뜻이에요. 차이가 뭐야? 자, why don't we는 나도 하는 거고 we니까 why don't you 하면은 난 안 하는 거야. 너만 하는 거야. 그거예요. 차이는 없어요. 둘 다 권유문이에요. Why don't we나 why don't you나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아요. 자, let's는 뭐야? 뭐뭐 하자라는 거예요. Let's go out for a walk. 산책가다. 산책가자. 그러니까 여기 위에 있는 세 개 문장 다 산책가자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let's의 이 츠는 us예요. us. Us가 줄여가지고 let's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let's의 s를 뺐어. 그럼 뭐뭐 하겠다가 돼요. Let me introduce myself. 내 자신을 소개할게. 권유문 아닙니다. Let me help you. 도와줄게. 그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me가 주어적인 성격을 가져요. 아시겠죠? 자, 근데 why don't you 또는 why don't we는 권유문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don't 대신에 didn't가 오면 뭐가 돼요? 자, why didn't you go out for a walk? 이거는 뭐냐면 너 어제 산책하러 왜 안 갔어? 물어보는 거예요. 의문문이 돼요. Why don't you는 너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권유고 why didn't you 하면 너 왜 안 했어? 라는 의문문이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감탄문은 이제 how나 what이 오는 건 똑같은데 요것만 좀 조심하면 돼요. How가 오면은 형용사만 오고 what이 오면은 a가 온 다음에 형용사 명사가 온다는 얘기예요. 같은 뜻이에요. 자, 볼까요? How beautiful she is. 그녀가 참 예쁘구나 그랬어요. 이 뒤에 she is는 주어 동사예요. 이건 생략해도 돼요. 그 다음에 What a beautiful girl she is 라고 하면 됩니다. 그러죠? 그러니까 여기는 what이 오니까 a 형용사 명사. 다시 볼게요. How 형용사, what a 형용사 명사. 그거예요. 요 뒤에 있는 주어 동사는 생략이 가능한 거예요. 자, 당신 참 친절하시군요 하면 어떻게 해요? 친절한 걸 nice로 할까요? How nice 하면 돼요. 오, 쉽네. 또는 what a nice man 하면 돼요. 근데 당신이란 말을 넣어서 굳이 주어 동사를 표현하면 how nice you are, what a nice man 또는 what a kind man you are. 그거예요. 아시겠죠?